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최근 청라 신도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대비 오억 삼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아파트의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기준 사억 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상승장에서 매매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팔억 팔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부동산 상승기에 인천 부동산은 송도와 청라 신도시 택지 개발, 그리고 역세권 개발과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지티에스 개통 같은 호재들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호재가 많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서울만큼 가격이 올랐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상승기 가격에 비해 사십 퍼센트까지 빠진 곳도 있습니다. 지금이 적정 가격일까요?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인천 부동산, 특히 상승장 막바지에 이공삼공 세대들이 많이 투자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소유자 현황처럼 투자 경험이 적은 젊은 세대들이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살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단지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에스케이뷰입니다. 팔공구에 위치한 신축 단지인 만큼 전세나 월세 수요가 높은데요. 이천십구 년식 이천백 세대 대단지로 달빛축제공원역이 위치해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인천 은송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팔십사 타입 매물이 이십일 년 최고가 십일억에 거래됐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사억 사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일 때 여기서 육억 육천만 원가량 상승했는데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십육 층 매물이 칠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사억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이십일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나옵니다. 송도 에스케이뷰 백구 동 이천백오 호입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매매가 십일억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송도에 거주하는 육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상승기 때 이십일 층 매물이 최고가 십일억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십육 층 매물이 칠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무려 사억 하락했습니다. 층수와 타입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최고가 십일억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팔십사 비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칠억 사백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디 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직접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의 최근 하위 평균가는 칠억 이천만 원, 일반 평균가는 칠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팔십사 디 타입의 최근 하위 평균가는 육억 구천만 원, 일반 평균가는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비 타입이 삼천만 원가량 비싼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호가 시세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었던 팔십사 비 타입의 호가 시세를 보면 백십 동 사 층, 십 층 매물이 칠억 오천만 원, 백일 동 중층이 칠억 팔천만 원, 그리고 백십 동 이십삼 층 매물이 칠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가에 비해서 삼억 이상 낮게 매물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보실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 신도시에 위치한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식 천오백삼십사 세대에 최고 삼십육 층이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입니다. 청라 삼 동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 이 단지 인근에는 주거, 상업시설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라 삼 동의 인프라가 모두 구축되면 청라 신도시를 대표하는 곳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팔십사 타입 매물이 이십일 년 최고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사억 천만 원이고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팔억 팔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십팔 층 매물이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오억 삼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하락한 걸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 육백사십이 동 이천삼백이 호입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매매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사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최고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긴 하지만 각각 십팔 층, 이십삼 층으로 층수가 좀 차이 나는데요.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확인해보면 팔십사 타입 저층 매물이 칠억 사천만 원부터 나와 있고 고층 매물이 팔억 이천만 원부터 나와 있어서 최고가 대비 사억 칠천만 원 저렴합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 대 투자자가 매수했는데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해서 역시 회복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 아파트의 경우 일반 아파트보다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인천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당시 팔십사 타입 경쟁률 십삼 대 일을 넘었던 인천의 신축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가 구억 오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도 경쟁이 엄청 치열했습니다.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천오백여 세대의 이 아파트는 삼십 평대부터 대형 평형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가 구억 오천만 원 선이었고 현재 팔십사 타입 분양권 매물 대부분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층수 상관없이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붙어 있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백팔 동 칠 층 매물로 분양가 구억 삼백칠십만 원에 마이너스 프리미엄 오천만 원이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인근에 신축 아파트가 대거로 들어설 예정이고 현재 분양 아파트 전세대출 규제까지 겹치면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천의 미분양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인천에는 미분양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상황인데요.
이십사 년 중반에 오천 세대까지 누적됐다가 일부 소진되긴 했지만 아직도 이천오백 세대 이상의 미분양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를 보면 인천 서구와 계양구의 아파트들인데요. 현재 이 아파트들 분양권에는 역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미분양 매물이 많다는 건 지역 전체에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그럼 앞으로 공급은 어떨까요? 인천의 공급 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쭉 수요에 비해서 공급 물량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십삼 년에는 수요에 비해서 세 배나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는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많은 신축 아파트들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현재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소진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매 지수를 보면 하락장 이후 계속적으로 보합세를 유지하면서 좀처럼 상승 전환되지 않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 지수는 매매 지수보다는 양호한데요. 지수 상승 폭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세 가격 상승이 계속된다면 매매 가격도 상승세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인천은 수도권 인근에서 가격 상승폭이 가장 높았던 지역입니다. 특히 송도와 청라의 역 근처 신축 아파트들은 택지지구 개발 사업과 역세권 개발, 그리고 광역철도 연장 호재 등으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인천의 지역 거주자들 뿐만 아니라 외지인 투자자들도 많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지금 인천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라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과 송도의 에듀포레 푸르지오를 보겠습니다. 호반베르디움 팔십사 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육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십육 층 매물이 육억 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합니다. 이백오십이 동 십육 층 매물은 현재 다섯 개 부동산에 내놨고 전세금 삼억 천만 원에 이미 전세가 세팅되어 있는데요. 현금 삼억으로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송도 에듀포레 푸르지오 칠십이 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삼 층 매물이 육억 오천오백만 원, 오 층 매물이 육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보통 케이비부동산 하위 평균가는 일 층이나 저층 매물의 시세입니다. 중층 이상 매물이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와 있다면 일단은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이런 매물들 중에서도 호가 시세에서 일부 가격 조율이 가능하고 원하는 시세에 전세를 끼고 매수할 수 있다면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던 아파트의 매매가가 여러분이 지금 살고 계신 전세 가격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난다면 당연히 매매를 고민하게 되실 텐데요. 가격 상승은 더디지만 일부 신축 단지가 저점을 다지고 있는 인천 부동산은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항상 관심 있는 단지의 전세와 매매 시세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인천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